엘지 트윈스가 승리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의 수훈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수훈 선수는 케이시 패트릭 켈리! 자, 켈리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I just want to say thanks for all the support. The energy in the stadium was amazing, and glad the team got out with the win.
예, 정말 항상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런 열광적인 응원이 있어서 팀이 이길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 다 같이 켈리 선수 연호 한번 하겠습니다. 자자자 켈리! 우리 LG 트윈스 팬들 응원이 대단한데요. LG 트윈스 팬분들 응원 어땠나요?
What do you think of the L G Twins fans the cheer today?
The L G fans, you guys have been awesome all year. Appreciate all the support, and we'll keep fighting.
예, 뭐 언제든지 항상 최고 응원을 해주시고요. 뭐 오늘도 정말 예, 많은 응원 해주셨다고요. 계속 파이팅 해달라고 해주, 예, 얘기했습니다.
어, 켈리 선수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추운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함께해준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Say something for the fans.
L G fans, I love you guys. Fighting!
어, 켈리 선수였습니다. 어, 정말 잘생겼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열정적인 응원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 홈경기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월 십이일입니다. 내일부터 두산과의 경기 있으니까요. 내일도 오셔서 정말 열정적인 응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럭키스타 아나운서 황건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